안녕하십니까, 통현입니다. 오늘은 전번에 이어서 계사일주의 운명적 특징과 사용방법 두 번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계사일주가 금을 보면은 그러면 화극금이죠. 화극금은 뭐예요? 재극인이죠. 재극인. 이 재극인은 뭐냐면은 재를 다룰 수 있는 자격이 금인성이다 이거죠. 반대로 인성 입장에서 보면은 인성의 현실적 가치, 물질적 가치를 부여하는 것이 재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재극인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재에 관여가 안 된 인성은 순수 인성들로 현실적인 접점을 형성하기가 어렵습니다. 우리가 현실에서는 배우고 익힌 것을 이 재물로 전환해야 합니다. 그래야 먹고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순수 인성들은 재물로 전환하는 게 약하다 이거죠. 누가 스폰해 주지 않으면 공부하는 게 어렵습니다. 스폰해줘서 공부하게끔 하면 좋죠. 순수 인성들은 맹목적으로 뭔가를 공부하고 연구하고 깊이 들어갈 수는 있는데 때묻지 않게 뭔가를 해낼 수 있으며 그것도 하나의 영역이죠. 근데 인성에 재가 극이 돼서 연결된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떻게 쓰여질 수 있는 자격이다 이겁니다. 계사일주가 금으로 생을 받는다는 것은 사화라는 재로 인성을 결정하는 겁니다. 그러면 현실적으로 어떻게 쓰여질까의 자격을 만들고 그것을 기준으로 움직이는 겁니다. 정재의 기준에서 인성을 받아들이는 것이 되겠죠. 그러면 쓸모 있느냐의 기준이 어디에 있는가? 정재적 판단에 있다 이거죠. 정재적 판단은 뭔가 그것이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까를 인지하는 겁니다. 내가 저것을 공부하면 얼마만큼 효용성이 있을까?
어떻게 쓰여질까? 저것을 공부하면 저 자격을 만들면 얼마만큼 현실적 기반과 연결될까? 이런 것을 생각하는 겁니다. 그게 막연할 수도 있고 암묵적일 수도 있지만 그걸 구체적으로 깊이 생각하는 명들도 있습니다. 계사일주는 일지의 정재를 갖고 있는 게 계사일주뿐만 아니라 기해일주도 있고 무자일주도 있고 임오일주도 있습니다. 이게 다 일지의 정재를 갖고 있는 거죠. 그런데 계사일주는 기해일주나 무자일주보다는 재의 집중도는 떨어집니다. 임오일주도 재의 집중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아주 밀착되어 있습니다. 정임 앞에 갖고. 그런데 계사일주는 서브적 입장이 강하기 때문에 재를 내 거로 만드는 게 아니고 누구를 위해서 도움을 줄 수 있을까를 많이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원하는 업무에 기본적으로 잘 맞습니다. 금을 끌어들일 때 인성을 끌어들이는 것에 대한 계산을 합니다. 재극인이 안 된 명, 이렇게 화극금으로 재극인이 안 된 명, 즉 재극인이 안 된 인성, 인성이 개입되지 않은 재성은 상징적 가치가 결여되어 있습니다. 상징적 가치가 결여되어 있다면 재물이나 상품이 그냥 물질적 형태로만 남아있는 겁니다. 가치 전환이 어렵죠. 그래서 물건이 단순한 물건이지만 누가 줬으면 의미가 붙는데 그게 인성이 개입되는 겁니다. 누가 들에 핀 꽃 한 송이를 꺾어서 주면은 사람이 사람한테 주는 거죠. 거기는 의미를 담아서 주는 겁니다. 그러면 꽃을 받는 사람은 그냥 꽃이었던 것이 의미가 달라지는 거죠. 그게 재의 인성이 붙는 겁니다. 그리고 인성한테 재성이 안 붙으면 현실감이 떨어지는 인성이죠. 환타지가 강합니다. 당연히 식상과 관성의 관계, 비겁과 재성의 관계도 이렇게 상호 관계적인 것을 다 계산해 봐야 되는 겁니다. 그걸 받지 않는다는 것은 그걸 받음으로써 생기는 가치, 의미를 받아들이기 어려운 거죠. 그러면 그냥 돈을 버는 사람과 인성이 부과돼서 돈을 버는 사람하고는 다르죠. 부의 가치가 다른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 경금 안에는 뭐예요? 사중 경금이 있죠. 이렇게.
사중경금은 재성 안에 인성이 들어있는 거죠. 그러면 사화는 무엇을 염두에 두고 있겠습니까? 사화의 성정은 어디가 있을까? 금에가 있다 이겁니다. 금을 준비한 화니까 사중경금이라는 것은 계사의 사화라는 정재는 그 안에 품은 게 인성이니까 재의 가치다 이겁니다. 사중의 경금은 재의 가치를 생각합니다. 재를 인성적 부분으로 환원하려 합니다. 경금이 개입했다는 것은 재를 다루는 부분, 재라고 하는 결과를 분석해서 왜 그런지 재의 가치를 파악하고 형성하려 하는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게 계사일주의 특징이기도 하죠. 계사일주한테는 이미 사중에 경금이 내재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경금이 천간에 투관되어 있다면 공부를 잘합니다. 사화라는 정재의 분석 능력에 금으로서 그것을 확인하는 것, 가치를 규정하는 것을 갖추고 있어서 기본적으로 공부를 잘합니다. 제가 갖고 있는 게 분석 능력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공부를 잘하는 사람은 대부분 분석 능력이 뛰어납니다. 일지에 정재가 있으면 공부를 막연하게 하지 않습니다. 뭔가 계산해서 조절해서 자기가 읽은 것을 분석한다는 것은 공부를 잘하는 것의 하나이죠. 보통 책을 읽으면 대다수는 책을 읽고 거기서 끝냅니다. 책을 읽은 만큼 리뷰하지는 않는다 이거죠. 잠깐만이라도 내가 읽은 것을 되새김하는 것이 필요한데 그걸 안 합니다. 되새김하는 게 재입니다. 그게 분석하는 거죠. 잠깐만이라도 내가 읽은 것, 진행한 것을 자기식으로 분석해낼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기억에 오래 남죠. 공부 잘하는 사람의 대부분이 선생님의 강의를 듣고 집중하고 리뷰합니다. 공부 잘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재로 분석하는 겁니다. 그건 자기가 한 것만큼 돌아가서 분석하는 거죠. 정재가 있는 명은 진행할 때도 그렇게 분석적으로 진행을 합니다. 챕터를 정해서 이렇게 챕터를 정해서 밑뒤줄을 이렇게 긋고 붙이고 이렇게 합니다. 밑줄 긋고. 사중경금은 정재 중에 뭐예요? 정인이죠. 이건 정재고 이거는 정인이죠.
자격을 만드는 공부를 잘하는 굉장히 분명한 명이죠. 정재가 갖고 있는 패턴, 순차성을 그 안에 있는 정인으로 확인한다 이거죠. 정인으로 같이 부여를 합니다. 그래서 계사일주가 경금을 보는 것은 굉장한 긍정적 요소를 갖고 있습니다. 그렇게 돼 있으면 자격을 잘 갖춘 재로서 뭔가를 잘 만들어 놓는 명이 됩니다. 그러면 그게 쓰여져야 될 거 아닙니까? 갖고 있기만 하면 뭘 합니까? 쓰여지는 게 어디냐 이걸 알아야 됩니다. 그것은 목과 토에 의해서 쓰여지는 겁니다. 목이라는 식상과 토라는 관성으로 쓰여지는 거죠. 그래서 토라는 관성으로 쓰여질 때는 이게 뭐야? 직이 만들어지는 거죠. 목을 쓸 때는 식상으로 연결되는데 생재로 연결되는 겁니다. 인성을 동반해서 토를 쓸 때는 관인상생으로 연결되는 거죠. 재를 기반으로 결국은 일지재가 식상을 쓰던 관성을 쓰던 이것이 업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가 되는 거죠. 만약에 목이나 토가 없다면 공부 잘하는 사람인데 결정이 잘 안 된다. 다시 말하면 취직 등 직업에 대한 결정이 잘 안 되는 거죠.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뭘 많이 배웠고 이런 사람이라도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보고, 여기서 같은 금이라도 신금이 연결이 되면은 화극금에 신금이 나온 거니까 신금은 뭐예요? 편인이죠. 편인으로서의 역할을 하게 되죠. 이렇게 편인. 계사일주가 신금을 쓰는 것이 사화의 입장에서 필요에 의해서 끌어서 쓰는 겁니다. 필요해서 끌어서 쓰는데 굉장히 빠르게 당면한 과제에 맞춰서 쓰는 편인이다 이거죠. 경금은 금생수 되는 것이 사중에서 나간 경금이고 금생수 되는 게 순차적이고 지속성을 갖고 있습니다. 계수 입장에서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다고 이제 할 수 있는데, 신금은 뭐예요? 필요에 의해서 빠르게 쓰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사화라는 재를 쓰기 위해서 필요로 하는 조건으로 연결되는 거지만 완성도가 떨어지고 지속성이 떨어집니다.
그래도 집중하게 되면 빠르게 자격을 만들어낸다든지 조건들을 형성해 낸다든지 할 수 있으나 산만하고 집중되지가 않습니다. 이것 때문에 올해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것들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 중심에서 필요로 할 때만 끌어서 쓰는 것으로 보면 됩니다. 당연히 목이나 토로 연결하는 직업군과 맞춰서 필요로 끌어다 쓰는 것으로 보면 되는데 공부의 완성도는 경금보다는 떨어진다 이거죠. 계사일주가 병화나 정화를 보게 되면은 당연히 재가 투하는 거라 쓰면 됩니다. 당연히 이것으로 직업이 결정되지는 않습니다. 병정화가 나와 있다는 것만으로 직업이 결정되는 게 아니고 금이나 토나 목, 특히 토목이죠. 이게 조건이 필요하다 이거죠. 금은 재를 다루는 자격인데 이렇게 연결되면 직의 안정성이 떨어집니다. 그냥 재를 다루는 거니까 직무만 있습니다. 재를 다루는 자격만 주어져 있지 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크지 않기 때문에 승진 같은 걸 논하기는 어렵습니다. 취직도 만만치 않죠. 근데 이렇게 토로 연결이 되면은 재성간이 되니까 굉장히 긍정적이죠. 계사일주가 관을 서브하는 걸로 재를 동반해서 쓰는 직이 되는 겁니다. 목을 쓰게 되면은 식신생재하게 되죠. 그래서 재를 다루는 역할로 씁니다. 목이나 토 쪽이 오히려 직업군이 더 확실하고 금은 직업군보다는 재를 다루는 자격을 형성하는 것이 더 낫습니다. 금을 쓸 때도 토와 목이 따라와야 한다 이거죠. 계사일주는 재가 왕해져도 상관하지 않습니다. 어떠한 쓰임으로 결정되어지는지가 중요하고 계사일주가 근이 없이 신약하다고 해서 생해주려고 하는 것을 굳이 안 해도 됩니다. 다시 말하면 금생수 해서 금이 수가 왕해지는 것을 굳이 안 해도 된다 이거죠. 근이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대상이 어떻게 결정되어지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이 점을 잘 생각해야 돼요. 우리가 보통 사주를 보면 신왕 신약을 많이 따집니다. 신왕 신약.
이것도 때에 따라서는 필요하지만 그것보다 사주의 개별적 글자의 기능이 목적에 부합하게 갖춰져 있는지가 중요하다 이거죠. 왕하기만 하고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필요한 기능이 없다면 신왕신약도 무용지물이 되는 거죠. 예를 들어 우리가 밥을 먹는다 할 때 절대적으로 필요한 게 무엇입니까? 밥과 반찬, 그리고 이것을 나에게 연결해주는 뭐예요? 수저가 필요하죠. 밥을 먹는데 수저가 없으면 밥을 능률적으로 먹기가 힘들죠. 또 밥만 있고 반찬이 없으면 제대로 된 식사를 못하는 거죠. 이렇게 어떤 목적을 이루는데 어느 하나가 왕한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필요한 것이 갖춰져 있고 그것이 효율적으로 서로 도우는 관계가 될 때 좋은 것임을 알아야 한다 이겁니다. 다시 돌아와서 계사일주가 목을 쓰게 되면 목생화가 되죠. 그러면 식상생재입니다. 식상생재가 된다는 것은 계수가 사화라는 재를 기준으로 재를 만드는 방법을 쓰는 겁니다. 식상은 방법이니까. 사화는 내 자리에 있는 거니까 이미 정해져 있는 것, 규정되어 있는 거죠. 그걸 다루는 방법들이 되는 겁니다. 개인적인 자기 일을 하는 성향들이 발달되게 돼 있습니다. 재 중심에서 생재하는 거죠. 대부분 취직을 해서 일한다 해도 직위보다는 직무적 부분이 더 강해지고 자기가 어느 영역을 맡아서 관리하는 거, 연구하는 부분에 잘 맞습니다. 연구한다 해도 연구를 하는 부서들이 뭔가 새로운 거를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고 기존에 있던 연구들이나 데이터 자료들을 정리하고 그런 것들을 묶어내는 것이 더 잘 맞습니다. 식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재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연구한다 하면 뭔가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것만 연구가 아니고 연구의 핵심은 뭐예요? 분석이죠. 자료 갖고 반복해서 계속 분석하는 것이 연구입니다. 이런 일은 정자가 없으면 쉽지가 않죠. 계속 데이터를 체크하는 겁니다. 논문, 특히 과학 쪽의 논문들은 데이터 분석입니다. 이론 물리들은 새로운 학설 가설을 만들어 놓고 그 가설이 맞는지 안 맞는지를 증명하는 거죠. 과학적이라는 것이 굉장히 재성적이라는 겁니다. 재성적 부분들이 발달한 사람들이 수치 계산 능력이 발달된 사람들로 이런 명들이 이공계를 가는 겁니다. 문과생들은 계산 같은 걸 잘 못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